햄버거. 우리 싸우자.
일단 썼어. 버프 썼어. 버프 썼어. 가자.
단타.
단타 잘 보인다. 단타 다리 묶어놨어.
단타.
우리 버프 있는 상태야. 때려봐.
단타.
자, 여러분들 스킬 바뀌고 뭐 방송으로 보여진 적은 좋은 것 같은데 이제 스킬이 이번에 전설 스킬이 바뀌었죠. 바뀌어가지고 이제 이게 세레나우라 이제 이번에 클치하셔가지고 요렇게 지금 주변 4m 내 4인한테 10초 동안 5050에 원거리 피해 방어무시 20% 이 버프를 줍니다.
어제 그게 크긴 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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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괜찮아?
창이.
유창이 세레나우라 켰어.
한
무적이야 무적.
먼저.
윤도 깨놨고 다음
베르. 아유.
언데드 공포야.
공포. 언데드 언데드. 예.
언데드 공포예요, 공포.
공포야 공포. 오케이.
먼저 무적.
외창이 풀렸다.
땅 무적 풀었어요. 어.
자, 다리 묶었고 죽었고
따이.
됐어.
단타 무적이고.
단타, 단타, 단타.
오케이. 나 무적으로 한번 씹었어요. 애들 봐봐요.
단타, 단타.
단타 이래.
서림 봤어.
세런 아우라 켰어. 다리 잡아놨고 서린 윤 깨고 서린 무적.
서림, 돌. 자, 외창이.
템버거 오케이. 외창이 치는 중.
햄버거 공포.
사일 걸었다. 다리도 잡았고
창이.
세런 아우라 켰어.
어.
지금 켰어.
예, 언데드, 언데드 터.
너도 봤어.
애들 나봤어.
봤어요.
단타 단타. 베르. 언데드.
언데드 아니야. 공포야. 버거 버리고
언데드 공포. 공포.
확인.
까봐야 돼.
하나씩 계속 찍으면서 앞에 거
베르.
느리랑 느리랑 타.
느리라 봤어.
느리랑 무적.
분명.
독바이.
이거.
오케이. 나 다리 묶여있고.
얘도 코. 서리.
아니 봤어. 서린 사일이야. 단타 다리 잡았어. 새로 아웃 켰고. 단타 봐.
언데드 공포.
나
단타 단타 먼저 단타.
책이.
봐봐. 헬제 햄버거.
템버거 보는 중.
멈춘 게 아니라 어제처럼 그 버벅거리는 게 엄청 심하네.
어. 저기 버리고 밑에 완소킹. 아, 서리 묶게 서리.
서린 봤어요.
6시 서리, 서리.
왜 이래?
치는 중.
어.
다음 단타 치는 중.
단타, 단타, 단타.
새로 아웃 켰고.
창이. 밑에. 단타.
단타 단타 왔어 단타.
단타 봤어요.
베르.
베르.
템버거.
외창이 뒤에 왔어.
괜찮이 괜찮이 이래.
외창이 오케이. 외창이 템버거.
베르.
햄버거 봤어. 문제 없다, 쟤.
저 뭐 오른쪽에 서린 윤 깨갖고
오른쪽 서리.
바이.
어. 자, 단타 왔어, 단타.
단타.
자, 죽을게, 그냥.
오케이.
단타도 왔어.
단타 봤어.
햄버거 보고. 단타.
단타 치는 중.
텔자리 계속 와. 단타. 왼쪽.
죽었고.
햄버거. 왼쪽에 템버거.
뭐 이래. 다이.
나이스.
언데드 위에 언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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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베르.
나이스.
와, 따 빡세다. 와, 씨. 이거 안 써지냐, 왜
창이 무적.
장이 무적.
소라나.
풀렸어. 6시에 서리.
선임 봤어요. 다음 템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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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
햄버거.
햄버거 이래.
템버거.
다이.
우측에. 우측으로 가. 단타.
아래 단타.
아래 단타. 차차위.
무적.
언데드. 왼쪽에 차단. 차단 왔어.
하나, 오케이.
야, 외창. 외창.
외창 이래 턴. 다이.
완소.
나 죽었어.
완소 무적이야.
됐어. 서린.
서린.
서린. 서린. 다리 묶여있어.
계속 보는 중. 베르.
그리고 템버거.
템버거 치는 중. 나 찍혔고, 잠깐 빠졌다가.
템버거 왔어.
이거 챔버 빠졌어요.
도망갔어.
혁명, 혁명, 혁명.
혁명이.
알았다.
혁명도 빠졌고.
혁명이 왔고.
외창이 갔어요, 외창이. 왼쪽에.
창이. 외창이.
계속 지키고 있거든요.
외창이.
외창이 왼쪽. 왼쪽 쪽.
무적 무적 버리고.
그리고, 서린 봤어.
살인 봐봐 살인.
서린.
서린 무적.
무적 햄버거.
템버거.
햄버거 왔어.
템버거 4일, 4일.
이거 바로 외창 보였다.
4일 다리까지 묶였고.
남았어.
됐고, 언데드.
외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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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외창.
외창이 오케이, 외창이. 주웠고.
완소 버리고 위로 위로 차단.
창이 커.
오케이.
차단.
계단 이래. 베르.
그냥 다, 그냥 아무나 죽이면 돼, 이제 아무나.
햄버거.
위에 서린 혁명 하나 있다.
무적.
오케이, 다베르.
응, 그냥.
단타 단타.
단타 치는 중.
정말 지각같네.
단타 복대.
아, 나 이거 캐릭이 안 보이면 빨리 내가 귀환을 했다가 대접을 하고 다시 와야겠다.
단타 치는 중. 단타, 단타, 단타. 계속 단타, 단타.
아니, 시선을 하고.
무적 버리고.
복대야.
들어가. 단타 이래. 단타 이래. 다이.
왼쪽 보고 싸워야 돼, 왼쪽 보고. 템버거, 템버거, 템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왔어. 햄버거 왔어.
템버거 다리 묶었고. 템버거 계속, 템버거 무적 아니야.
햄버거 무적.
무적, 무적, 무적. 버리고. 나 찍었다, 애들.
네, 완속킹 한번 주세요. 완속킹 베르. 외창이 와요. 외창이.
창이.
이게 멀다. 찹찹이 앞에 찹찹이. 우리 바로바로 와줘야 돼요. 없어요 우리.
오케이, 치는 중.
응, 가고 있어, 바로.
찹찹이 말고 있어.
아, 이게 시켰다. 아.
야.
완성하기.
완소 커.
햄버거.
단타 봐봐.
단타 보는 중.
한다 보는 중.
단타 가까워. 오케이. 됐어.
차단.
혁명, 뒤에 혁명.
차단.
외창이 또 들어왔어.
아, 지금 창이 다시 왔어.
외창이.
외창이 봤어, 외창이 봤어. 외창이 사일, 사일.
아비
오케이.
다음 서린, 서린, 서린.
서린.
어디, 얘 텔자리 애들
서린 이래.
오케이, 텔자리 먹으면 되겠다.
죽이면 돼.
서린 무적,
오케이,
서린 무적.
서린 무적.
나이스, 나이스. 끝, 끝, 끝.
햄버거. 우리 싸우자.
일단 썼어. 버프 썼어, 버프 썼어. 가자.
단타.
단타, 단타 잘 보인다. 단타 다리 묶어놨어.
단타.
지금 우리 버프 있는 상태야. 때려봐.
단타, 단타.
짤 넣었어.
죽었고.
어.
컷.
밑에 완소.
완전 치는 중. 죽었고.
가까워, 커. 자, 블랙슈 앞에 있는 거부터 잘라.
블랙슈.
오케이.
언데드 이래, 언데드 이래.
바닥
한 앞대는 중이야.
힐 한번.
톡톡이 톡톡이 발담하면서 A도 꼬.
오케이.
얘도 고본 중. 외창이 왔어, 외창이.
외창.
예창이.
멀다 멀다.
템버거 6시에, 템버거 6시에, 템버거.
분명히 햄버거 확인, 햄버거.
오케이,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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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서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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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린.
했어, 했어, 했어. 서리.
서린, 서린.
오케이.
다음 외창이, 외창이 다리 묶여있다, 외창이.
예창이.
개또드르패. 버프 상태야. 차단.
햄버거.
오케이, 갈라왔고.
오케이.
위에 단타 왔다. 위에
1다리
12시 단타.
단타.
단타 4일 걸어놨어.
단타, 1다리 단타.
4일 다리 잡기 다 걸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고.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컷, 컷, 컷.
잘 끄세요. 아홉.
9개 눈 남.
팔찌 감사해요.
아, 오케이. 눈 나왔고, 미쳐.
아니야?